근데 그 시점이 이제 요임금의 초기잖아요. 아, 예. 우, 저, 우 초기잖아요. 근데, 근데 이놈들이 어떻게 하느냐면은 그 산서성의 서남부를 이놈들이 차지를 하고 있었죠. 일부를. 일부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그놈들을 태자 불후 시절, 이세, 이, 저 이세 천자 시절에 다 밀어냅니다. 턱능이라는 아주 대단한 뭐 전, 전술 전략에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한 분이 있었는데 <laughs> 이분을 보내가지고 하여튼 거기를 어, 요, 거기가 요, 요서인데 요서에 있는 요순의 요순을 다 밀어내요. 다 밀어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조선이 산서를 다 차지하고 하북도 다 차지하고 강대국이 되었죠. 그래서 삼각체제를 만들게 되는데 진조선, 번조선, 막조선, 그리고 이제 람국인데, 람국은 사실은 뭐 거수국이라기보다는 사조선 일부라고 해야 되는 정도인데, 우리는 조선은 무력을 내세우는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사조선이라고 하지 않고 삼조선이라고 하고 람국은 따로 어, 세웠습니다. 근데 람국은 원래는 바람국이라는 뜻이고요. 치우, 치우의 후예들이 주로 많이 있었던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무력으로 유명한 나라죠. 그래서 이 약 천년 동안 어, 천하 경찰 역할을 전조선 시절에 한 건데, 이것이 조선에 의한 천하태평시대입니다. 이제 팍스 조소니카라고 이름을 붙일 수 있는 건데.